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인천 부동산티비 이태성 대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토목이 완료되어 있고 바다뷰가 아름다운 한적한 동네에 자리 잡고 있는 토지를 여러분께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토목이 되어 있죠. 이렇게 토목이 되어 있고 아래도 토목이 되어 있고 이쪽도 토목되었고 여기도 되어 있고, 그리고 오 미터 단지 내 도로가 되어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구거 빠져나갈 수 있는 공간까지 다 맨홀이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와서 캠핑장으로 사용하시거나 주말 주택 세컨하우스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지을 수 있는 토지들 여러분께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주변 환경이 좋고요. 그 다음에 자연과 함께 바다를 바라보면서 어, 한적하게 지내기 좋은 위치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자, 면적도 소형 평수고요. 그리고 금액도 저렴한 금액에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강화 쪽에 소형 농지, 위치 좋은, 그 다음에 전망 좋은, 주변 환경 좋은 토지를 찾는 분들에게는 해당 토지를 어, 추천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치는 여러분이 알고 있는 석모도죠. 흔히 석모도라고 말씀드리는 요 삼산면 상리라는 곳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우리 초지대교, 강화대교 건너시는 분들 어, 요렇게 오셔서 석모대교 건너셔서 이 길 따라 위로 올라가면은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어, 위치적으로 굉장히 한가하고 조용한 동네에 자리 잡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상주산을 끼고 있기 때문에 상주산을 끼고 있기 때문에 산도 뒤로 있고 앞쪽으로는 요 앞에 어, 앞바다가 조망이 가능한, 전체 필지가 앞바다 조망이 가능한 그런 위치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일단은 로드뷰를 한번 좀 보죠. 네, 땅 모양은 저렇게 생겼고요. 자, 요 부지죠. 이렇게 보시면은 예, 토목이 되어 있고 앞쪽에 바다 view가 이렇게 아주 잘 나오는 그런 토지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예, 넷, 다섯, 여섯, 여섯 필지가 남아 있고요. 앞쪽에 한 필지는 매매가 끝났고 일 번부터 육 번까지 필지가 남아 있습니다. 자, 저 필지가 이제 방금 보여드렸던 필지, 여기가 일 번이고요. 이 번, 네, 여기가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이 되겠죠. 네, 그래서 일 번 필지가 어, 도로 열일곱 평, 본토지 백십 평, 백십일 평, 그래서 백이십팔 평이고요. 평당 팔십만 원에 매매를 진행합니다.
이 번 필지가 일억 사백, 삼 번이 구천팔백사십, 사 번이 일억 이천사백팔십, 오 번이 구천삼백육십, 육 번 필지가 일억 이천팔십만 원에 예, 정찰제로 평당 팔십만 원에 매매를 하고 있고요. 지금 이렇게 이제 가분화 상태이기 때문에 만약에 정식적으로 이제 분할이 될 건데 곧 될 거예요. 분할이 되면은 어차피 n분의 일로 면적이 도로 지분이 따라가고요. 그리고 요 잘리는 거에 따라서 약간의 면적 증감이 될 수 있습니다. 뭐 여기가 백이십팔 평인데 본토지가 한 평 줄면은 팔십만 원 깎으면 되고요. 한 평 늘어가면은 팔십만 원 더 받아서 매매가 진행이 된다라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섯 필지 돼 있고요. 아래 여기 큰 필지는 매매가 됐기 때문에 요거는 빼고 나머지 여섯 필지를 평당 팔십만 원씩에 매매를 합니다. 자, 토목이 다 돼 있고 바다가 조망이 되고 뒤쪽으로 산을 끼고 있는 좋은 위치에 한적한 자리에 자리 잡고 있는 어, 부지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저렴한 금액이라고 생각이 들 거라고 저는 의심치 않습니다. 지금 제가 오 번 필지에서 촬영을 시작했고요. 앞, 바로 앞에 보이는 데가 여기가 일 번이고요. 여기가 이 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쪽 위에가 삼 번이겠고 여기가 사 번, 여기가 오 번 필지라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돼요. 위에서부터 내려오면서 우측, 좌측 이렇게 필지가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근처에 저 앞쪽으로도 캠핑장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셔서 뭐 캠핑을 하시거나 그 다음에 세컨하우스를 짓거나 예, 편하시게 사용할 수 있게끔 주변 환경이 조성이 되어 있고요. 따로 지금 앞에 보이는 저 집 하나 빼고는 주변에 집도 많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불편함 없이 나만의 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위치의 토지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앞쪽에 바다 보이시죠? 그리고 산에 삥 둘러싸여 있기 때문에 공기 좋고 전망 좋고 그런 위치의 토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쪽에 이렇게 전망 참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오셔서 보시면은 이 카메라로 담는 것보다 훨씬 더 좋은 전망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오셔서 보는 것을, 직접 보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 제일 아래 토지는 매매가 됐고, 요 부지, 요 위에 부지 뭐 크지 않고 일억 미만 또는 일억 약간 넘는 금액으로 어, 구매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눈여겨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 이렇게 뒤로 상주산을 어, 하고 끼고 있기 때문에 공기 좋은 거 당연하고요. 앞쪽에 전망 좋은 거, 예, 그 다음에 어, 번잡하지 않은 한적한 동네이기 때문에 오셔가지고 편안하게 힐링할 수 있는 공간으로 적극 추천드려보는 해당 토지 매물입니다. 자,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오셔서 같이 보시는 것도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어, 필지별로 원하시는 필지 선점할 수 있기 때문에 오셔가지고 마음에 드는 필지 에, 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께 개, 보전관리 지역의 토지를 토목이 완료된, 예, 토목이 되어 있는 토지를 안내해 드렸고요. 어, 평당 금액 팔십만 원으로 총 여섯 필지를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오셔가지고 좋은 필지, 마음에 드는 필지를 선점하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